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.
네.
예, 많이 쓰십니다. 자, 지난번에 우리 판교IC 통행료 면제 관련 말씀을 드렸고 도로공사와 협의를 했는데 일체 반응을 보이지 않는 이 부분 그동안 애써주심 감사드리고요. 우리 저 시민들에게 여쭤봤더니만 대부분이 부당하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이 방법은 꾸준하게 또 방법을 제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또 요청드릴 부분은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협조해 주심 감사드리고요. 다음은 우리 분당 수서간 저소음공사 관련해서 지난번 자료를 달라고 했는데 아직 안 주셨는데 지금 그 시공사의 나무를 지금 죽어간 나무 교체 부분이나 배상 조치 부분에 대한 리스트와 이 부분들은 다시 한번 주시고요. 우리가 배상 받아야 될 부분들은 꼭 챙겨서 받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네, 챙기고 있습니다.
목록을 주시고 그 다시 배상 받았는 부분들을 꼼꼼하게 우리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챙겨보겠습니다.
잘 해주시려고 믿고요. 다음은 페이지 100페이지입니다. 탄천 교량 보수 보강 보도교 신설 공사 19개 교가 있는데 공사가 너무 깁니다. 지금 우리 경부고속도로 27개월이거든요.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 공사가 27개월인데 지금 27개월보다 더 길어지고 있는 부분은 너무 안타깝습니다. 빠른 시간 내에 우리 이 악몽에서 좀 떨쳐버릴 수 있도록 19개의 보도교를 그냥 도표 하나 만들어 놓고 지금 진척도가 얼마인지 부분을 우리 의원들에게도 진행 상황을 빨리 체크를 함으로 인해서 이 악몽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국장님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네. 지금 저희도 이제는 1월 달에 왔지만은 첫 번째 나간 게 탄천 교량입니다. 탄천 교량이 빨리 지금 부분적으로 마무리 안 되면은 탄천에 지금 현재 가도가 있다 보니까 탄천의 그 우기 시대에 좀 범람성 위험성도 있어서 제가 첫 번째 나간 데 이제 탄천 교량입니다. 하여간 의원님 그 우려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충분히 공감하고요. 최대한 신속히 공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정말 그 탄천에 텐트를 치고서라도 공사 진두지휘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시민들은 그걸 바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
네, 의원님도 잘 아시겠지만 좀 저희가 19개 중에 좀 재가설이 하나인데 나머지 이제 4개는 이미 좀 개통이 되고 지금 14개가 지금 저희가 최대한 6월 달까지는 좀 해서 최대한 그 개통하는 쪽으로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
개통이 되면 개통이 되었다고 좀 홍보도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야 지금 성남시가 일하고 있지 않다라는 소리를 듣지 않을 거 아닙니까? 애쓰고 있는 거 분명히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. 시민들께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. 지금 빈말이 아닙니다. 정말 그 탄천에 텐트 치고 진두지휘 전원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의원님 잘 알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이 19개 공사, 끝난 공사 어디 어디이며 공사 진행간 저 주일별로 진척도 상황을 계속 저희들 우리 도시건설위원회에게는 피드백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의원님 잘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뭐 우리 도로과가 지금 뭐 눈이 온다든가 뭐 할 경우에 제일 힘들고 어려운 부분은 있으십니다만 주어진 현안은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과장님 하여튼 애 많이 쓰시는데요.
네, 알겠습니다.
좀 더 분발해서 우리 시민들로부터 근심을 주지 않는 성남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